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열왕기하 4장의 말씀은 선지자 엘리야, 그 엘리야를 뒤를 이어서 선지자가 된 엘리사가 활동하던 당시에 일어났던 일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당시에 생활고로 고통하던 한 여인이 엘리사에게 나와서 자신의 이 생활고를 이제 호소하는 그런 내용으로 오늘 본문이 시작이 되는데, 1절을 보면 선지자의 제자들의 아내 중 한 여인이 엘리사에게 부르짖어 이르되라고 나와 있습니다. 구약시대에 한 가지 특징이 있었다고 하면 그것은 선지자 학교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사무엘 선지자가 있지 않습니까? 그 사무엘 선지자가 활동하던 이후로 선지자의 어떤 중요한 가치와 그리고 선지자의 활동, 선지자의 그런 사역들을 계승하고자 하는 움직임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선지자의 제자들이 함께 모여서 학교를 이루었는데 그것이 바로 선지자 학교입니다. 오늘 본문에 이 한 여인이 내 남편이 선지자 학교에서 있었던 그 제자였다. 하나님을 잘 경외하는 그런 사람이었다. 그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1절 말씀에 나의 남편이 이미 죽었는데 당신의 종이 여호와를 경외한 줄을 당신이 아시는 바니이다. 이제 빚준 사람이 와서 나의 두 아이를 데려다 나의 그 종을 삼고자 하나이다 라고 하면서 선지자 학교에 다니던 그 남편이 안타깝게도 이미 죽어서 세상을 떠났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남편이 이미 죽었기 때문에 남은 가족은 여인과 두 자녀 그리고 두 아들밖에 없습니다. 여인과 두 자녀가 함께 생활하고 있는데 생활이 어려운 것입니다. 그 당시에 구약시대는 남편이 경제활동을 하고 사회활동을 해서 가정을 먹여 살렸기 때문에 남편의 역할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여인은 남편이 이미 세상을 떠났기 때문에 경제활동을 원활하게 할 수가 없고 그리고 가정 전체가 힘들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경제가 어렵기 때문에 생활하기 위해서 다른 사람에게 이제 돈을 빌려 빚을 지게 되는데 이 빚을 준 사람이 고약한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으로 말하면 고리대금 업자처럼 돈을 빌려주면 반드시 받아야 되고 돈과 함께 이자도 꼭 받아야 되고 혹 돈을 못 받을 일이 있으면 그 집에 있는 무언가라도 꼭 가지고 와서 절대 손해 보려고 하지 않는 그런 사람에게 돈을 빌렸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안타깝게 돈을 갚을 능력이 없기 때문에 그 고리대금 업자 같은 사람이 무슨 것을 요청하냐면 돈이 없으면 두 아들이라도 내어주시오. 내가 그 두 아들을 종으로 삼겠다라고 하면서 이 두 아들을 달라는 것입니다.
네, 이런 안타까운 사정을 이제 여인이 엘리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 믿으면 하는 일마다 다 잘 되고 경제적으로 잘 살 수 있는 것일까요? 예수님 믿으면 소위 잘 먹고 잘 살 수 있는 것일까요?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에 따라서 우리가 잘 되는 일, 소위 잘 먹고 잘 사는 일이 있을 수도 있지만 그렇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예수님 믿어도 우리가 하는 사업이 잘 안 될 수가 있고, 예수님 믿어도 경제적인 상황이 좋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어도 가족 중에 누군가가 병에 걸려서 고통 중에 생활할 수도 있고, 그리고 관계적으로 어려운 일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예수님 믿는다고 해서 우리가 하는 모든 일이 무조건 잘 되는 것은 아니고 또 오히려 어려운 일을 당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여인을 한번 보십시오. 남편이 누구입니까? 선지자 학교에 다니는 선지자의 제자입니다. 하나님을 얼마나 잘 믿고 하나님을 얼마나 경외하는 사람이겠습니까? 그리고 그 남편을 따라서 가족 전체가 얼마나 하나님을 잘 믿는 그런 가정이겠습니까? 그런데 어떠한 이유로 인해서 남편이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남편이 세상을 떠났습니다. 남겨진 것이라고는 두 아들밖에 없고 또 가지고 있는 재정이라고는 그릇 한 그릇에 있는 기름밖에 없는데 이제는 고리대금업자가 자꾸 재촉을 하니까 남아있던 그 두 아들마저도 팔려갈 위기에 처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면 남은 것은 아무것도 없는 것입니다. 만약에 저와 여러분이 오늘 상황에 있는 이 여인이라고 한다면 어떤 생각이 들겠습니까? 이런 생각이 들지 않을까요? 하나님, 우리 남편도 예수님을 잘 믿었고 저도 예수님 잘 믿고 있는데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입니까? 그리고 내 두 아들은 무슨 죄를 지었길래 이제 종으로 팔려갈 위기에 처한 것입니까? 하나님, 내가 무슨 잘못을 했습니까? 라고 하면서 때로는 섭섭한 마음과 원망스러운 마음도 들지 않겠느냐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렇게 어려운 상황 속에 놓여 있다 할지라도 한 가지 믿어야 할 사실은 우리가 처한 이 상황이 끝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내가 그저 어려움 속에서 고통만 받다가 끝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뜻이 이것이 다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예레미야 말씀에 이렇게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지금 내가 겪고 있는 지금의 상황이 마치 오늘 본문의 여인처럼 예수님을 의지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려운 일이 찾아올 수가 있습니다. 재정적으로, 환경적으로, 관계적으로 어려운 일이 나에게 찾아올 수가 있지만은, 그러나 내가 분명히 믿어야 할 것은 내가 지금은 이 상황을 내가 다 이해할 수가 없고 하나님의 뜻을 내가 다 알 수가 없지만 분명한 것은 하나님께서 이 상황 속에서도 은혜를 베푸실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끝이 아니고 이것이 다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믿고 낙심하지 않으며 계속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인은 간절히 요청합니다. 지금 우리 집에 위기가 생겼습니다. 엘리사 선지자님, 제발 좀 도와주십시오. 이 요청을 듣고 선지자 엘리사가 이렇게 지시를 내립니다. 3절과 4절의 말씀에 너는 밖으로 나가서 이웃에게 빈 그릇을 빌리되 조금 빌리지 말고 많이 가지고 오라. 그리고 집 문을 닫고 빌린 모든 그릇에 기름을 부으라. 그래서 여인이 그 지시를 따라서 두 아들과 함께 있는 대로 그릇을 빌려옵니다. 그리고 문을 닫고는 엘리사가 지시한 대로 그 빈 그릇에다가 기름을 붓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원래 한 그릇에 가득 차 있던 그 그릇이 한 그릇으로 끝나지 않고 두 그릇, 세 그릇, 네 그릇 계속해서 차오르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여서 빌렸던 모든 그릇에 기름이 차게 되고 이제는 그 기름을 팔아서 빚도 청산하고 남은 돈으로는 이 두 아들과 함께 살 수 있는 그런 경제적인 여유까지 생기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주목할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릇에 기름을 채워주는 이 놀라운 역사의 현장 속에서 여인뿐만 아니라 두 아들이 모두 다 참여할 수 있도록 그 가족을 다 동참하게 했다는 사실입니다. 기름을 가서 그릇을 빌려오라. 그리고 문을 닫고 그 그릇에다가 기름을 채워라. 이것은 여인 혼자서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두 아들들이 다 함께 해야 되는 일이고, 그릇에다가 그릇을 가져오는 사람, 기름 부는 사람, 이 모든 사람들이 다 필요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선지자 엘리사는 이렇게 할 수도 있었습니다. 아, 그렇게 딱한 사정이 있느냐? 그렇다면 내가 하나님께 기도해서 놀라운 능력을 베풀겠다. 지금부터 너의 그릇에 기름이 떨어지지 않게 할 테니까 그 필요할 때마다 그 그릇에다가 기름을 써라. 이렇게 말로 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렇게 말하지 않고 나가서 그릇을 빌려오라. 문을 닫고 두 아들과 함께 그릇에 기름을 채우라. 그리고 그것을 팔고 그것으로 생활하라 라고 하면서 빌리는 과정, 채우는 과정, 파는 과정, 그리고 무엇보다 하나님께서 채워주시는 이 기름을 채우시는 놀라운 역사를 다 목도할 수 있도록 했다는 사실입니다. 여기에서 이제 하나님의 뜻이 점점 드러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왜 이 여인의 집에 어려움을 허락하셨는가? 그것은 단순히 여인이 고통하고 두 아들이 팔려나가는 이 고통을 보면서 하나님이 그냥 그저 한번 당해봐라라고 하면서 허락하신 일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그 어려움 속에서 공급해 주시고 돌보아 주시고 채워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기 위해서 이 일을 허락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우상숭배가 가득한 이 땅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이 열왕기 하의 배경은 우상숭배가 가득한 곳에서 일어났던 일입니다. 특별히 바알과 아세라신을 믿고 있는 그 시대 가운데에서 사람들이 저마다 우상을 쫓아갑니다. 바알에게 가면 도움을 받는다더라. 아세라에게 가면 자녀를 많이 낳을 수 있는다더라. 우리가 함께 그 신들에게로 가서 도움을 구하자라고 하는 이 시대 속에서 주인과 지배자라고 뜻을 가지고 있는 이 바알신, 그리고 특별히 아세라 신의 남편 되는 신이 되는 이 바알신이 있는 이 시대에 남편 없는 여인에게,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고 있는 그 여인에게 공급하시고 채워주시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경험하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두 아들들 역시 그것을 체험케 하시면서 이것을 깨닫게 하시는 것입니다. 아, 진짜 신은 하나님이시구나. 바알이 아니고 아세라가 아니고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의 모든 필요를 채워주실 수 있는 분이시구나. 동시에 두 아들들도 이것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아, 우리 아버지가 하나님을 잘 믿다가 세상을 떠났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를 돌봐주시는 분이시구나. 우리 아버지는 없지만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가 되어주셔서 우리의 삶을 책임져 주시는구나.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그 말씀대로 살았을 때 우리의 모든 것을 공급해 주시는 하나님이시구나. 우리 아버지가 하나님 믿었던 것처럼 나도 하나님을 믿어야 되겠다라는 그 마음의 믿음과 결단이 그 가정 가운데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경험할 뿐만 아니라 이제는 아버지가 믿고 있던 하나님을 아들에게 전수하시려고 이 어려운 일을 잠시 허락하셨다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삶이 혹 어려움이 찾아와서 경제적으로, 관계적으로, 또 사회적으로 어려움이 찾아와서 고통 중에 힘들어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것을 꼭 믿기를 원합니다. 이것이 끝이 아닙니다. 이 일을 허락하신 데에는 우리를 돌보시고 채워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보여주시기 위해서입니다. 말씀에 순종하는 그 한 사람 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보여주시기 위해서 이 일을 허락하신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랑하는 여러분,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낙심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끝까지 믿음으로 나아가시기를 바라고 말씀에 순종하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 말씀을 생각하면서 이렇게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어려운 삶 속에서 우리의 모든 것들을 돌보아 주시고 책임져 주시고 채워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리고 오늘 본문에 나와 있던 여인과 함께 두 아들들 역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했던 것처럼 우리 자녀들 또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아버지가 믿었던 그 하나님, 우리 자녀들도 믿을 수 있도록 신앙의 전수가 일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두 가지를 놓고 간절히 기도하면서 개인적인 제목으로 기도하신 후에 자유롭게 돌아가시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